나이 들어 모르면 오히려 없어 보이는 5가지. 나이 들어서 이 5가지 모르면 오히려 없어 보일 수 있어요. 지금부터 알아두세요. 첫 번째, 기본적인 금융 지식이에요. 대출, 세금, 연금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하면 나중에 금전적인 문제에 직면할 수 있어요. 복잡한 문제도 쉽게 이해하는 방법을 배우세요. 두 번째, 최신 기술과 디지털 기기 사용이에요. 이제는 스마트폰, 인터넷, 앱 사용은 일상에서 필수예요. 이것들에 대해 모르면 새로운 세상에 적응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. 꾸준히 배우고 익혀야 해요. 세 번째, 건강관리의 최신 정보예요. 운동, 식습관, 예방접종 등 건강에 대한 정보는 계속 변화하고 있어요. 새로운 건강 정보를 알지 못하면 나중에 건강을 놓칠 수 있어요. 네 번째, 사회 변화에 대한 이해예요. 시대의 흐름에 맞춰 사회적인 변화와 트렌드를 이해하면 더 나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. 변화에 뒤처지지 않도록 항상 관심을 가져야 해요. 마지막으로 자기 관리와 자기 존중이에요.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고 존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그렇게 대하게 돼요. 자신을 돌보는 법을 알아야 나이 들어도 여전히 빛날 수 있어요. 이 5가지 꼭 기억하세요. 모르면 나이 들어서 더 불편해지고 어려워질 수 있어요. 지금부터 준비해 보세요. 여러분의 인생이 더 풍성해질 거예요.